중국 대 중국.
喂，遵命。
何种命令？
准备就绪。
准备就绪。征收人。什么？粮草为粮草征收人。
何种命令？什么？准备什么？准备就绪。何种命令？准备就绪。什么？何种命令？
사십오 대 딱 넣어주면은 오십 딱 되죠. 아, 살짝 더 많아네. 오케이. 오케이, 다 찾았어.
什么？准备就绪。准备就绪。什么？
准备就绪。
准备什么？粮草。准备何种命令？
아!
建筑工。准备就绪。什么？粮草征收人。准备就绪。什么？什么？
何种命令？
准备就绪。喂，准备就绪。什么？准备就绪。喂，粮草征什么？粮草征收人。
为建筑工。
何种命令？什么？喂，何种命令？准备就绪。准备就绪。征收人。喂，什么？
그냥 빨리 찾았으니까 사슴 한 마리 몰고 경찰 갈게요.
什么？粮草征收人。什么？准备就绪。准备就绪。什么？粮草征收人。何种命令？喂，准备就绪。
什么？
何种命令？喂，什么？准备就绪。粮草什么？准备就绪。
아, 사슴 몰기 조금 귀찮다.
粮草征收人。什么？粮草征收人。
아, 하나는 몰아줘야지.
粮草准备就绪。什么？何种命令？
何种命令？建筑工。
什么？猎人。准备就绪。喂，猎人。
두 마리 모를까? 쟤, 쟤 막 계속 무는 것 같은데.
建筑工。什么？猎人。
何种猎人？
두 마리까지 몰겠습니다. 아니, 계속 몰아도 될 것 같아. 얘, 얘 지금 내가 보니까 그냥 스카우트하고 지도 그냥 사슴 물고 있는 것 같아. 점수 보니까. 열심히 사슴 무네. 저도 사슴 물게요. 그러면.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사슴 몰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 <laughs> 이런 상황이면 몰아야죠. 내 말 다 무나 보다 얘도. 그래서 이십삼 분권 가면은 이십일 분권이랑 똑같은 빌드가 돼요. 완전 부자스럽게 갈 수 있죠 지금. 중국으로 원래 만약에 상대 그 원래는 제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제 친구 쉐드라는 애가 가르쳐준 건데 똑같은 빌드 그냥 상대편 똑같은 빌드를 하면은 무조건 그냥 주민이 앞서 있잖아요. 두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정찰하고 똑같은 빌드를 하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도 그냥 모는 거 같, 사슴 모는 것 같으니까 저도 그냥 사슴 몰죠. 지요 왜? 성 이렇게 되면 그냥 뭐 우리 둘이서 똑같은 상황이 되니까 내 덩어리가 이제 내 덩어리를 찾아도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를 예전만큼 잘 못 찾아서 만약에 얘가 이십이 분권 막 이렇게 찍었다 그러면 제가 더 유리한 거죠. 아, 이거 하는 거 이렇게 올렸죠. 중국이라서 뭐 딱히 눌러줄 건 없는데 뭐 이제 올리니까 이거 스카우트 빌드가 확실하죠. 음, 벽을 이렇게 미리 쳐놓으면은 뭐 못 나가나? 못 나가나?
何种命令？建筑工。喂，建筑工。建建筑工。准备就绪。粮草征收人。何种命令？什么？喂，什么？建筑工。
음, 벽을 다 쳐놨는데 벌써? 음, 이렇게 게임을 하면은 저도 뭐, 아!
准备就绪。建筑工。
准备就绪。什么？遵命。何种命令？为好。什么？遵命。伐木伐木工。为建筑工。建筑工。建筑建筑伐木工。何种命令？准备就建筑工。什么？什么？行。何种命令？
나 뭐하니? 아이씨. 컨, 컨트롤을 하느라고 <laughs> 안 뽑고 있었어.
什么？好。
네.
建筑遵命。准备就绪。建筑工。
저건 나중에 빼놨다가 교전 시작하면 한번 싸워볼게요.
何种建筑工？建筑工。建筑工。
지금 얘는 담을 다 쳐놨기 때문에 내 스카우트가 나가는 의미가 없어. 분명히 제가 나무는 더 많을 거예요. 괜찮아.
建筑工。何种命令？建筑工。准备就绪。建筑工。
什么？建筑工。建筑工。
为建筑工。何种命令？建筑工。
음, 오케이. 오, 오케이. 들어와 준다고 이걸?
准备就绪。
네, 똑같은 한 개에 제가 더 뽑았죠 이러면.
何种命令？建筑
조금 기분이 좋은 상황은 아닌데 어쩔 수 없죠.
准备就绪。遵命。
为正遵命。伐木工。准备就绪。建筑工。建筑工。
伐木伐木工。喂，伐木工。建什么？行。
오케이.
正确。遵命。矿工。矿工。
저거 따라다니면서
何种命令？伐木工。喂。
오케이.
准备就绪。什么？建筑工。
이거 네 개면 될 것 같고.
喂，建筑矿工。准备就绪。正确。矿工。何种命令？矿工。
准备伐木工、矿工、建建筑工。
이거 네 개가 이렇게 나무가 있을 때 이거 같이 지어주면 그 네 개가 그냥 없어져요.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准备就绪。
아, 이거 대장간 까먹는 거 맨날 까먹죠, 저.
工、建筑伐木工。何种命令？
혹시 모르니까 안 쳐주고. 그럼 이제 얘도 캐기 시작하는데 설마 들어오나?
好，建筑工，建建
아, 이게 안 되네.
何种命令？
덤벼.
何种命令？
什么？伐木工。
什么？好，准备就绪。正确。
伐伐伐伐伐伐伐伐木工。遵命。何种命令？建筑工。遵命。建建筑工。什么？
아, 까비.
准备就绪。
准备就绪。伐木工。
何种命令？矿工。
为矿矿工。
한 개, 한 개 따이고 스카우트는 한 개 덜 만들고. 음, 기분 나쁜 상황. 얘가 뭘 하는지를 모르니까.
准备就绪。
근데 어쨌든 기사나 낙타를 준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遵命。粮草征收人。何种命令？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뭐 전 스카우트가 남았고
粮草征收人，矿工。
전 스카우트가 없으니까 맥주가 공도 잡고 혈기 안 먹었네 아직.
准备就绪。
何种命令？好。
오, 레인지. 오케이. 이러면은 내가 더 좋은 거 아닌가?
行。伐木伐木伐木工。
그러니까 이게 레인지를 보면은 공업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
何种命令？
기사 대 기사는 공업이 더 중요한데 그게 아닌 이상 아홉 마리까지 넣어주자. 이게 지금 얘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원래.
什么？建筑工。
나는 이러면 삼, 삼티씨 부밍이 가능하죠. 얘도 내 거 다 봤네 이제. 오. 아, 이거 씨에이다, 씨에이.
음, 나도 이거 저 씨에이 하는 거 좋아하는데 낙타가 씨에이 상대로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씨에이가 씨에이가 이제 그거야. 낙궁. 아, 낙궁이 아닌데? 기마공세. 아, 이걸 어, 못하네. 오케이.
什么？建筑工。
이거 실수로 열, 열면은 이렇게 막. 음,
建筑工。
씨에이가? 나는, 나는 내가 더 좋은 것 같아.
准备就绪。
왜냐면 내가 <laughs> 저렇게 하다가 진 적이 많거든요. <laughs> 그냥 저거는 부밍이 될 수가 없어요. 저 금 하나라도 잘못 파고면 내가 이기잖아. 망했죠, 얘? 그 따라, 따라 붙여놓고 그냥 나 하려면 하면 돼. 근데 신기하다. 나도 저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laughs> 아, 뭐해. 아, 저게 저렇게 되냐. 내가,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거 그 이득 아닌가? 이거 이득, 이득이죠, 이거는. 끝났네, 게임이.
끝났죠. 얘, 얘 지금 이거 원티씨일 수도 있어. 지지. 원티씨, 투티씨. 대학도 없고. 그러니까 저걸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괜히 한번 나왔다가 이렇게 구멍 뚫려 있으면 그냥 끝나고, 그래서 이 기사류로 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음 뭐랄까 실력 향상에 더 도움? 아 근데 저 기사 기마공사도 음 기마공사도 맵 주도권 얻는 거에 좋으니까 천구백 점 찍었네요.